블랙 Pytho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엔 파이어베이스로 어, 크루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create, read, update, delete 이 네 가지를 크루드라고 합니다. 어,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Firebase를 이제 사용하게 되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음, real-time 데이터베이스 하고요. Firestore의 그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Firestore 데이터베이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이번 시간에 real-time 데이터베이스를 먼저 크루드를 구현해보고 다음 시간에 그 Firebase Store를 이용한 크루드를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검색까지 포함한 크루드스죠. 예. real-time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연결하는 방법은 어, 데이터베이스에 있어서 Firebase에서 이제 Firebase admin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연결을 설정해서 하고 있고요. 음, 서비스 계정에서 앞장에서 다뤘듯이 Python으로 연결한 코드가 여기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여기 어, 연결 키로 받은 JSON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 키를 키 제이슨을 여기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유알엘은 보면 여기에 주소가 있습니다. 이 주소를 복사를 해서 여기에 credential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주게 됩니다. credential은 인증 관련된 것을 할 때, 우리 Firebase 사용할 때는 항상 쓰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이 Firebase 클래스를 디비 helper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어, 먼저 init에서 디비, 그러니까 init에서 collection name이라고 했는데요. 여기 collection name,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이름이죠. 요거를 제가 users라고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users, 그리고 여기 db helper로 users를 전달해 주면은 이 이름들을 우린 이걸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먼저 create입니다. create에서 처음에 메뉴를 따로 함수를 만들어서 설정하려고 했었는데요. 그, 그것보다는 이 while, 이 반복문 안에서 그냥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요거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db helper instance는 요거고요. 연결을 설정하는 거죠. 먼저 요거 음, 놔두고 먼저 create입니다. 일 번에 입력하기입니다. 입력하기를 할 때 어, user 아이디 그리고 name, 이메일 요 세 가지 정보를 db helper에다가 create를 통해서 create라는 저 함수를 method를 만들어 놨습니다. 한 따로 만드는 건 function이고 함수 안에 만드는 거는 method로 부릅니다. 이 method를 이용해서 create를 통해서 user 아이디라는 요, 요걸 user 아이디로 설정했습니다. 따로 직접 아이디를 설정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어, Firebase 자체 기능을 이용해서 자동 생성되는 timestamp 기능이라고 합니다. 시간을 이용해서 만드는 고유값이고요. 어, 다른 방법 UID 같은 그 아이디 생성하는 모듈이 있으면 그걸 사용해도 되고요. 여기서는 그냥 실습이니 어, 단순한 숫자나 아이디를 사용자가 직접 입력하도록 했습니다. 물론 단점으로는 같은 값을 입력하면 중복되게 업데이트가 돼버리는 일이 발생하므로 따로 프로그램을 만들어 적용한다면 예외 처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db helper create user id 이름에 입력하는 것은 인풋으로 받은 name과 이메일 값을 전달해 줘서 create를 통해서 값을 입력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어떻게 되냐 보면은 db help를 통해서 create해서 user 아이디와 이름, 이메일을 전달해 주었죠. 여기 이 데이터라는 부분이 이게 map입니다. map 자료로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대로 self Firebase real database 설정했죠. reference 통해 연결했고요. instance입니다. Child로 어, Real 데이터베이스는 child를 쓰고요. 그 document, 그러니까 Firestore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콜렉션을 사용합니다. 이 점이 다릅니다. Real-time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저희는 real-time 데이터베이스에서 collection name과 collection name으로 users라고 했습니다. users, collection name users, users, 여기 users죠. 그 다음에 여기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가는 것이 user 아이디입니다. 여기서는 제가 doc 아이디라고 해놨습니다. document 아이디입니다. 저희 Firebase는 document라는 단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doc 아이디라고 했습니다. user 아이디라고 되어 있으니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연결을 doc ref에다가 collection name user users란 콜렉션 그리고 document ID, 이 아이디를 입력하면은 아까 전에 여기서 보면은 일이라고 입력했으면은 아이디에다가 일이라는 여기 아이디, user 아이디, doc 아이디입니다. 여기에 데이터를 입력하게 됩니다. 이 데이터에는 map으로 name과 이메일이 전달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입력을 통해서 user 아이디를 지금 빈칸이 어디 있을까요? 십삼으로 하겠습니다. 십삼. 이름은 열세 번째입니다. 데이터 조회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십삼에 이렇게 데이터가 잘 입력되어 있습니다. 조회 버튼 만들어 놨고요. 이 조회 버튼을 read죠. 크루드에서 read를 살펴보겠습니다. db helper read를 통해서 사용자 db helper read를 통해서 데이터베이스 내용들을 쭉 출력해 줍니다. 이 read를 찾아가 보면은 여기 데이터베이스 collection name을 가져와서 document에 있는 내용을 collection name을 통해서 연결된 것을 get을 통해서 내용물을 가져오고요. 그 내용들을 이 폼을 통해서 인쇄를 해주도록 만들었습니다. Index number는 enumerate로 만든 것이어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것이고요.
인덱스 번호에 그냥 단순한 번호입니다. 그리고 read를 보면은 좀 특징적인 게 저도 몰랐던 부분인데 real-time 데이터베이스를 그냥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살펴 이거 직접 아이디를 숫자를 입력해 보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을 해주더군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십오, 십육, 십칠, 십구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표시가 되지 않고 있고 데이터베이스 가져올 때 이렇게 비어 있다는 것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번호를 뭐 백 번, 이백 번 해도 그만큼 빈 공간이 생성되더군요. 그건 그렇고 다음에 read를 통해서 이제 확인한 것 방법이었고요. 없으면 else, 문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한 줄씩 for문을 통해서 인쇄를 하게 되고 인덱스 번호를 이렇게 화면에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검색 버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검색 음, 종료하기 전에 종료를 육 번으로 만들고 오 번에 아이디로 아이디로 검색 이렇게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은 read by id 에 사용할 아이디는 user id. 이 user id 입력해서 read by 하면은 이 id 값을 이용해서 데이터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return을 해주게 되죠. return된 값을 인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doc. 그런데 검색할 때 어, 아이디가 없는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 if문을 통해서 처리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document가 있다면은 print document를 해주고요. 아니면은 검색한 아이디가 없습니다. 네, 아이디로 검색하기. 음, 없는 번호가 뭘까요? 그럼 오십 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검색한 아이디가 없다고 하고요. 저희가 입력했던 user 아이디 중에서 한 다시 검색을 해보면 네, 십 번. 네, 잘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업데이트를 살펴보면은 user 아이디 값을 입력받아서 user 아이디 값으로 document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먼저 데이터가 있는 경우 데이터 내용을 인쇄를 해주고 그 다음 이름과 이메일을 다시 입력받은 다음 해당 데이터베이스를 user 아이디를 이용해서 다시 업데이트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수정을 해보면요. 음, 일 번 첫 번째 아이디를 수정하면은 수정 다시 수정된 일 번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또 한번 조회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업데이트를 구성하면 되고요. 그 다음 삭제, 삭제 버튼, 그 다음 삭제 버튼, 어, 세 번째로 세 번째 삭제 버튼은 이렇게 user 아이디를 입력받아서 이 user 아이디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찾아서 삭제를 하게 됩니다. 삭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네, 값이 빈 것으로 나오죠. 이게 real-time 데이터베이스 특징입니다. 나중에 프로젝트를 하실 때 참고해 주세요. 네, 여기서도 보시면 삼 번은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음, 입력하기, 조회하기, 삭제, 그리고 수정, 아이디로 검색하는 하고 네, 삭제하는 버튼을 살펴보지 않았군요. document 아이디를 이용해서 찾아서 그냥 delete라는 명령어가 함수 있습니다. method가 들어 있습니다. 요거를 찾아서 사용하시면은 삭제가 쉽고 간단하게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 코드를 살펴보면은 init을 할 때 connection name을 주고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해 주는 것을 여기 설정해 두고요. 그 다음 create 데이터 추가해 주고 read 데이터를 가져오고 그 다음 search죠. 검색하는 read by id, 그 다음 update, 그 다음 삭제하는 delete까지 만들었고요. 여기 if문을 통해서 메뉴에 따라 입력한 숫자에 따라서 각각 명령을 수행하고 데이터를 입력하고 삭제하고 조회하고 하는 기능들을 이렇게 구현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만들 때 이 클래스 디비 헬퍼라는 클래스 이용해서 간단한 메모장이나 뭐 이런 프로그램들은 쉽게 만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